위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위캔의 임수민 기자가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 다녀왔다고 합니다. 임수민 기자.
네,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임수민입니다.
네, 임 기자. 서울의 한 여자 고등학교에 현장 취재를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일단은 앵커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겠습니까?
예? 갑자기 질문이요? 네, 해보세요.
네, 혹시 세상에서 가장 맑고 고운 학교가 어딘지 아십니까?
맑고 고운 학교요. 음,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러시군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취재 나온 학교, 바로 맑고 고운 덕원여자고등학교, 덕원여자고등학교에 취재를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직접 발로 뛰며 팩트를 전한다. 임 기자가 간다. 인턴 기자 임수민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분은 덕원여자고등학교의 대장, 교장 선생님입니다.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교장 선생님, 마스크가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두 가지 예시를 들면 그중 하나를 고르시는 밸런스 게임으로 바로 넘어가고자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괜찮습니다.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자, 도건급식 일주일 내내 삼시세끼 먹기 대 하루에 한 번 먹고 싶은 거 먹기입니다. 어떠실까요?
예, 저는 하루에 한 끼 먹고 싶은 거 먹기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덕원 급식이 뭐 영양사님의 어, 영양적으로는 균형 잡힌 식단이라 하더라도 계속해서 삼시세끼를 계속 먹는다는 거는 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학생들과 교장 선생님의 친밀감을 위한 질문입니다. 학생들에게 불리고 싶은 별명을 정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덕원의 대장이시기도 하고 리더로서의 의미를 닮은 라떼 교장 대 친밀감이 들고 너무나도 귀여운 깜찍 교장, 이 둘 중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아무래도 친밀감 있는 깜찍 교장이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라떼라는 말을 쓰면 세대, 뭐, 꼰대, 뭐 이런 해가지고 아주 세대 차이가 많이 나는 예, 그런 걸로 불리기 때문에 학생들하고 친밀감 있는 그러한 깜찍 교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작년에 교장 선생님께서 일 학년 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셨다고 들었는데요. 영어 선생님으로 학생들과 가깝게 지내기 대 학생들과 그리 가까울 순 없지만 교장 선생님으로 덕원여자고등학교를 이끌어 나가기. 둘 중 어떤 것이 더 좋으실까요?
네, 교장 구월부터 했지만은 그 아무래도 막중한 책임이 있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영어 선생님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아, 직접 학생들하고 소통하고 현장에서 뛸 수 있는 교육을 하는 그러한 선생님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덕원여고 학생들을 위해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학생과 그 다음에 선생님, 그 다음에 학부모님, 에, 그 모두가 소통하고 의견을 수용해서 덕원의 전통을 지키면서 시대의 트렌드를 반영하는 덕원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위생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럼 교장 선생님과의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발로 뛰며 팩트를 전달한다. 인턴 기자 임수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제가 이번에 맡은 분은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맑고 고운 덕원의 자랑, 덕원 일 타 강사 윤영민 선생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해 이 학년 칠 반 담임을 맡은 윤영민이라고 합니다. 네, 과목은 국어 선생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개인적인 근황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저는 다음 주에 어, 이사를 갑니다. <laughs> 네, 이게 제 근황, 그래서 이사를 준비하느라고 요새 아주 정신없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는군요. 그럼 본격적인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작년에 학생들 사이에서 에프포라고 불리실 만큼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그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뭐 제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생각은 못했는데, 뭐 에프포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그냥 놀리려고, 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이렇게 좋은 별명을 지어준 것 같아가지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유튜브에 선생님을 포함한 다른 선생님들과 축제 때 공연하신 영상을 봤는데 그 공연을 준비하시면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으실까요?
어, 제가 축제 때 공연한 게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아마 여러분들이 본 게 뭐 뭔지는 모르겠으나, 어, 다 봤을 수도 있고, 어, 사랑을 했다 그 공연을 준비했을 때 원래는 이제 저 혼자 먼저 섭외가 된 상태였는데, 어, 제가 여, 어, 그 전에도 여러 번 무대에 섰었어서, 아, 이번에는 혼자 죽을 수 없다 하는, 어, 생각으로, 어, 그때 당시에 이제 다른 선생님들도, 예, 제가 섭외를 해가지고, 예, 같이 하게 됐었어요. 네, 이런 에피소드가 하나 생각나네요.
아, 그럼 또는 코로나가 끝나고 축제를 다시 한다면 또 공연에 참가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어, 뭐 섭외가 온다고 하면 뭐 이, 할 수도 있으나, 아, 섭외가 아마 이제 오지 않, 아, 안 오지 않을까. 워낙 또 새로 오신 선생님들도 많고 하니까, 예, 뭐 저는 뭐 온다고 하면, 네, 뭐 의향이 없진 않, 않으나 예, 제 자발적으로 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선생님과 함께 밸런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밸런스 게임이 뭔지 알고 계시나요?
아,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잘 아시는 것 같으니까 바로 질문하겠습니다. 덕원여고 정년퇴임 때까지 맡기 vs 이 년마다 다른 학교 가기.
덕원여고.
아, 그러면 왜 덕원여고를 선택하셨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어, 저는 덕원여고 학생들이 다른 어느 학교 학생들과 비교해도 정말 가장 훌륭한 학생들이 모여 있는 곳이 아닐까. 어, 정말 착하고 성실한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덕원여고에 있는 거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만나게 될 분은 바로바로 저희 덕원의 인기체육쌤 박형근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박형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인터뷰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박형근 선생님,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마라탕과 뿌링클, 이 둘은 학생들에게 정말 인기가 많은 음식인데요.
네.
그럼 이 둘 중 다이어트에 더 도움이 되는 음식 무엇일지 체육 선생님으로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마라탕보다는 뿌링클이 기름기가 적어서 다이어트에 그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공부를 하느라 계속 앉아있는 학생들에게 추천하거나 소개해주고 싶은 스트레칭이 있으실까요?
아, 우선은 많이 앉아있는 학생들은 허리가 많이 약하기 때문에 허리 강화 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이 걷는 거나 달리기 또는 플랭크 운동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네, 정말 유용하네요. 시청자분들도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박형근 선생님 인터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덕원여자고등학교 선생님들을 인터뷰했습니다. 임 기자가 간다는 원하신다면 그 어떤 곳도 달려가겠습니다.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교내 여러 선생님들과 허심탄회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속 정확하게 팩트를 전달한다. 임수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 위캔뉴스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학교생활 되시기 바랍니다.